T, P, 치아, 박사. 더 많이 읽을수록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배울수록 더 똑똑해집니다. 미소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말합니다. 웃는 얼굴은 아름다운 얼굴입니다. 웃는 마음은 행복한 마음입니다. 당신의 동의 없이는 아무것도 당신을 실패로 만들 수 없습니다. 당신의 노력 없이는 아무것도 당신을 성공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고통 없는 삶은 행복이 없는 삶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삶을 얼마나 즐기는가는 당신이 인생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보다 더 중요합니다. 개방적이고 낙관적이며 유연한 사람들은 항상 인생의 전투에서 승리합니다. 좋은 책은 마음을 계몽하고 나쁜 책은 영혼을 부패시킵니다. 책은 교육 그 이상입니다. 그들은 조용한 친구, 충성스러운 동반자 및 지칠 줄 모르는 교사입니다. 위선자는 부정직한 사람보다 더 위험합니다. 부정직한 사람은 속이고 속이고 위선자는 배신하고 속입니다. 알코올 중독과 마약 중독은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죽이는 것입니다. 알코올 중독자와 마약 중독자들은 천천히 자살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사랑은 진정으로 사심없고 무조건적이며 용서하는 유일한 사랑입니다.